안녕, 인간 백모열입니다. 오늘도 퇴근을 하고 이제 또 퇴근 후 일상. 시간은 오후 열 시 오십칠 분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열한 시가 첫 타임이었는데 첫 타임부터 지금까지 딱히 뭐 막히는 거 없이 되게 무난한 하루가 흘러가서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. 일단 오늘은 무슨 운동을 할 것이냐. 오늘은 등 운동. 음. 일단 제가 지금 업로드한 게 하체, 어깨가 있거든요. 근데 가슴은 좀 올리기가 뭐해. 왜냐면 내가 가슴을 잘 못하거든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등 운동을 할 예정인데 등 같은 경우는 나름 조금 자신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. 아예 없진 않아요. 나름 좀 등 운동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일단 무엇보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또 끝이 났구나. 아직 내 일상은 끝나진 않았지만 오늘의 카페인 충전은 커피로 갑니다. 오늘 또 커피를 너무 많이 마셔서 부스터를 안 마셔도 이미 심장이 끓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굳이 마실 필요는 또 없을 것 같긴 해. 너무 행복한 하루였다. 그래도 행복한 하루의 마무리는 역시 헬스죠. 오늘은 헬스를 하고, 아 근데 이게 런닝을 뛰어야 되는데 요즘에 시간이 너무 늦으면 나도 내일 컨디션 관리해야 되다 보니까 런닝을 좀 못하는 게 좀 개인적으로는 아쉽긴 해. 그래서 그래도 좀 마음 가는 대로 해야 되는데 내일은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오랜만에 내일 아마 좀 진하게 한잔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꽉 낑겨서 오는 거지 내일은. 일단 오늘 이제 운동하러 바로 출발해 볼 예정이고요. 가보겠습니다. 요즘 날씨 추워요. 건강 조심하세요. <laughs> 그 양말 갈아 신다가 자빠질 뻔해가지고 이제 잘못하면 오늘 운동 못할 뻔했네. <laughs> 이제 헬스장으로 출발합니다.
이제 운동 다 끝나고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사십이 분입니다. 이제 바로 집에 가서 한 끼 더 먹고 잘 예정입니다. 집에 도착하자마자 바로 식단부터 먹습니다. 식단 아닌 식단. 통밀식빵, 땅콩버터, 그리고 저당 딸기잼, 영혼의 단짝, 숙설기, 블루베리까지, 그리고 프로틴도, 단백질도 채워줍니다. 운동 열심히 하고 왔으니까 먹어줘야죠. 아, 너무 행복한 것 같아. 근데 진짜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고 맛있는 거 이렇게 깨끗한 음식으로 딱 채워서 먹고 하루에 네 끼를 먹을 수 있다는 이 행복. 음. 음. 오늘따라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. 퇴근하고 오면 이게 진짜 낙인 것 같아. 지금 시간이 새벽 한 시 삼십구 분이거든요. 내일 또 근데 열 시까지 출근해야 돼. 일단 집에 오자마자 항상 하는 게 집안일 먼저 다 하고, 그러고 씻기 전에 딱 밥을 먹고 씻거든요. 그래서 좀 이렇게 바쁘게 살다 보면 하루가 진짜 훅, 훅 가니까. 근데 내가 영상 올리고 나서 요거 먹고 싶어 하는 사람들 은근 많더라. 이게 의외로 진짜 속셈 안 나거든요. 전 다이어트 때도 종종 통밀식빵에 저당 딸기잼 발라서 먹었던 적이 종종 있어요. 우리는 또 막 선수처럼 다이어트를 하는 게 아니잖아. 그냥 일반인의 기준에서 봐야 되다 보니까 요 정도는 먹어줘도 된다 생각합니다.
근데 저는 체중이 있어서 요 정도 양을 먹는 거지, 좀 체중이 저보다 낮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양이 조금 더 줄어들겠죠. 에이씨, 흔들다가 다 튀었네. 아이, 아, 진짜. 에헤이, 초코 냄새나. 아, 어떡해 이거. 아이, 뚜껑이 열려 있었구나. <laughs> 저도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좀 자제하고 있지. 술도 좋아하고 아이스크림을 진짜 좋아하는데 아이스크림 안 먹은 지는 좀 된 것 같아요. 튀긴 치킨도 좋아했는데 요즘엔 치킨보단 그냥 피자가 좋더라. 오히려 잘 된 것 같기도 하고. 음, 너무 맛있다. 근데 땅콩버터는 좀 많이 푼 것 같기도 해. 많이 먹고 싶었나 봐. 개운하게 샤워하고 왔고요. 이제 또 벌써 씻고 볼일 다 보고 나니까 두 시 십사 분이네요. 일단은 무엇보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행복하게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맛있는 식사도 여러 번 먹고 너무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어서 진짜 감사한 마음밖에 없고, 내일도 한번, 아, 내일이 아니지. 오늘, 다시 오늘이 시작됐습니다. 저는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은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영상도 어찌 보면은 그냥 헬린이의 좀 소소한 등 운동과 맛있는 식사 영상이었지만 구독자분들께서 재밌게 봐주셨다면 더욱 감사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도 인간 백모열의 삶으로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